대가리 대가리
잠깐만, 쟤한테 어떻게.
야, 야, 구리, 구리로 대가리를
대가리 구구 대가리 구구 대가리 구구킥
아, 개웃기네. 안돼 안돼 안돼.
벨트.
대가리. <laughs> 자, 자 오늘 해볼 게임 파티 애니멀 다섯 명이서 진행할 거고요.
맞짱 까면 되는 거야? 어?
일단은 내가 알기로 그냥 싹 다 죽이면 이기는 게임 아닌가?
좋아, 너 마음에 든다. 이 멍청하게 생긴 눈빛.
어떻게 골라? 아, 됐다.
멍청하게 생긴 일로 해야겠다.
아.
자, 오른 맨 오른쪽 춤추고 있는 사람 그 고릴라.
안녕하세요. 십상남자 김멜트입니다.
아, <laughs> 어, 네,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야, 시작하면 어떡해. 아, 이씨.
아, 아.
아,
<laughs>
아,
나는 얼굴만 박는. 어, 이야, 씨.
오, 쉣, 뭐지?
먹지 마, 먹지 마!
냠냠냠냠냠.
큰일이 났다, 큰일이 났다.
아니.
내가 비둘, 내가 비둘기 한 마리 잡았다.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어,
이 자식이 어디 아까 나한테 무슨 짓을 했지?
싫어, 싫어.
일로 와이,
안 돼! 이씨,
어, 놔라, 놔라,
자식이.
너 이 자식!
너 죽는다, 죽는다, 너
일로 와이.
자, 여러분 하늘에서 폭탄이 떨어져요.
죽는다.
꺼져이.
아니, 분탕 친다.
안 돼. 안 돼.
드롭킥!
일로 와이,
어.
와!
일로 와이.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으, 에?
날 버리지 말아주세요. 날 버리지 말아주세요.
이씨, 이씨, 이씨. 일로 와이.
뭐야, 잠룡!
넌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미안해!
아, 어딜 차는 거야 내 야추.
너, 너가 가!
안녕하세요, 큰일이에요.
아, 안 돼. 올라가야 돼.
팔콘 펀치!
올라가야 돼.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야 돼?
절대 올라오지 마. 폭탄 단들야. <laughs> 잠룡 뒤져.
올라가야 돼. 올라가.
이, 으아, 뚜따따따따따따.
바나나.
오, 오, 아, 아, 아! 오, 오, 오.
진짜 원숭이 새끼가 있는데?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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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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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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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기, 쪼기, 포켓몬 쪼기. 아, 아, 아.
이씨,
여기다 폭탄 하나.
바나나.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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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폭탄 하나 더. 하나 더 폭탄.
안 돼! 안 돼!
안 된다. 일어나, 일어나, 아빠
와, 누가 사냐, 누가 사냐.
으, 으, 안 돼.
일어나. 그, 에.
으.
바나나.
올라온 데다가 바나나 하나.
자. 아!
누가 똥 뿌려.
뜨거워, 뜨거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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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길막, 길막.
아, 에, 에.
죽어 이 새끼야.
안 돼!
어, 바나나.
여기다 바나나 하나.
<laughs> 바나나 진짜 개잘 던지네.
안 돼, 안 돼.
개잘 던지네 바나나. 하나 더. <laughs>
어, 아! 올라와, 올라와.
어, 이거 올라왔네?
어, 바나나 뭐야?
에, 이씨, 이씨, 이씨.
바나나 왜 주워? 아, 바나나.
여기다 바나나.
어, 바나나 뭐야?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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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진짜 피 터지게 싸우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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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오!
여기다 바나나 하나.
여기다 바나나.
아도!
아니, 초보자 싸움이라 서로 못 맞춰 어떡해.
와, 근데 진짜 레전드 자강두천이다.
바나나.
미친놈들.
아,
아,
어떻게
오리 죽었다. 오리
아,
이런 꼴이 날 수
죽었다.
승리.
있는 거지?
뭐야 이게?
아니, 뭐, 뭐 하다.
다 죽였는데.
에.
이씨. 난 정크랫이야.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이 자식이 어디 지금?
일로와. 대가리.
어, 어, 나 대가리 박았어. 잠깐만. 어, <laughs> 씨, 바로 뒤졌어.
이야, 폭탄.
터진다.
폭탄.
도망쳐.
대가리 킥.
어.
일로와. 김한웅. 김한웅 일로와. 아이, 꼈어.
무기 쓰는
꼈어.
정크랫 해볼까 이제?
법 아시는 분?
꼈어.
저 무기 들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무기 쓰는 법 아시는 분?
여기에 한 방.
오오오오오.
무기 못 쓴다 이 새끼.
아!
<laughs> 대가리 킥.
어.
야, 있잖아.
<laughs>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내려놔라, 내려놔, 내려놔라.
일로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이년아.
여기에 하나.
<laughs>
이.
이년아?
야, 이 자식아, 누나야, 누나, 이년아.
사커킥!
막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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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
아.
일로와.
아, 아니, 얘를 아이템 어떻게 쓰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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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퉁퉁퉁퉁
거야?
아.
싸우르다 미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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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둥둥둥둥둥둥 싸우르.
퉁퉁퉁퉁퉁퉁 싸우르.
가자.
서킥!
일로와. 어디서 어디서 그런 걸 써.
어, 뭐야?
이 새끼.
야, 저 퉁퉁퉁퉁퉁 진후를 빨리 죽여 저거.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여기 하나.
사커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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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나 이거.
폭탄 들었어. 뒤질라고. 죽어 그냥.
아.
<laughs> 아니 멜트는 바나나를 왜 이렇게 많이 밟아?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일어나, 일어나, 우리 일어나, 넌 할 수 있어.
안 돼, 구구련.
하.
구구련.
아!
<laughs> 아, 멜트한테 바나나 던지는 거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이 새끼, 아, 뭐하냐? 아, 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해지매 해지매.
아,
<laughs>
새끼들이 일로와. 대가리 킥!
아, 멜트 바나나 밟는 거 진짜 개웃기네.
아, 그만 들어주세요.
아이, 바나나 바나나 그만 던져요.
우리 집단
죄송해요. 일로와.
꺼져 꺼져. 아!
일로와.
안돼 안돼 안돼.
일로와. 죽어!
사커킥!
아이! 날 때려?
어, 하루
올라가
안 되겠다.
하루 하루.
올라 안돼.
아니, 하루 하루 내일 킬 했구나. You think
어, 바나나 밟았다 저 멍청이.
가다!
I'm okay, I'm okay.
대가리 킥!
<laughs> 아야.
바나나 하나.
가다!
안 돼, 안 돼.
오른쪽 대가리 킥!
와, 죽였다.
아,
<laughs> 아! 다 죽였는데.
아니 유진태 뭐하냐고 개멍청아.
어,
<laughs>
<laughs>
아.
다 죽였는데. 아,
개멍청한 새끼.
나 감
삽.
삽의 악마와야.
잡았다.
아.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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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주워.
삽의 악마 계약하자. 아.
간다! 베인!
왜?
어, 저 베인 미친 새끼 저거 죽여.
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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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커킥.
저 탑베인 죽여 저거.
무빙! 어이! 잠깐, 어, 죄송해요.
어,
어, 하랑씨 감사해요.
아, 아롱씨,
일로와,
하랑씨 감사해요.
아롱씨, 아롱씨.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내
내 거야.
이 새끼들 그냥 아주 그냥
아.
꺼져 꺼져 내 거야 내 거.
그런 데서 싸우지 말라고. 어?
내 거야. 달라고. 달라고.
어, 왜 이렇게, 어,
자식이. 너 뭐야? 너 왜 선글라스 꼈어?
달라고.
이게 어디서 이 무빙 무빙 치고?
못생겨서 얼굴 가렸나?
어!
무빙 한번 해주고, 그렇죠.
대맛이야.
달라고.
피해, 피해주고,
안 돼! 아니,
달라고.
점프 피해주고.
아니.
가자! 대가리 킥!
달라고. 달라고.
아니, 왜 나만
다 꺼져 다
아.
괴롭혀. 너 일로 와, 일로 와.
꺼져 다 꺼져
안 돼.
다 꺼져 다 꺼져.
<laughs>
넌 꺼져.
이때다.
아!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안 돼. 안 돼.
아!
지금이니!
아.
지금!
패 죽여, 패 죽여, 패 죽여.
지금!
고양이 패 죽여, 고양이.
지금!
야다, 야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는, 여기는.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
아!
너 뭐야, 이씨!
아!
누가 이거 쏘는 법 좀 알려줘, 씨.
와, 개세게 날렸어 미친.
빠세!
안 돼.
오!
아, 왜 나한테만 그래.
폭탄이다.
오! 오! 일로와, 일로와.
바나나!
다시, 다시 누워, 다시 누워.
바나나 던지는 거 봐 이 새끼 조용히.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
다시 누워.
꺼져.
빠세! 다음, 다음! 바, 다음 일로와.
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안 되지, 안 되지. 일로와.
번에는 왜 이렇게 많아?
따!
말없이 바나나 존나 쌓인다 미친. 어.
<laughs>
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지금이야, 들어, 내라 이 새끼야.
하지마, 안 돼!
아,
죽여버려.
안 된다.
죽여, 죽여.
메, 멜트가 우승하게 될 수 없어.
이, 이,
아,
이, 개패.
얘들아, 멜트가 우승, 멜,
언제까지 팰 거야?
죽어, 죽어, 죽어.
멜, 멜트가, 멜트가 우승하게.
왜 패 죽여 얘를.
죽어!
그만해, 그만.
죽어, 죽어!
아,
켈틱 할 수 있어.
죽어!
일어나서 헥토 파스칼. 야 이 새끼야.
죽어!
너무 많이 죽였어.
승리! 승리!
저걸 막았어야지 얘들아.
안돼. 일로 와. 이씨.
새끼들.
누가 이겼어? 누가? 누가 이겼어?
안 돼.
내 자리야.
아후 고고 고고.
우! 내 가슴 보여?
어, 나, 나 무거워서
<laughs>
나 B컵.
안 올라가죠. 어, 내가 이겼다.
나 B컵.
야, 뭐, 뭐라고, 미친.
뭐 미친놈아 뭐라.
내 가슴 B컵.
잘하잖아. 내 세작이잖아.
빡세네 이거. 안 되겠다.
대가리킥. 어.
나르. 나르. 어, 뭐 어떻게 던지는 거야 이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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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랑아 미안해 미안해 아랑아. 아!
<laughs>
이
안 돼, 안 돼.
버리고 일단.
새끼야 뒤질라고
어, 어.
아, 어,
우와, 와.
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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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불어올 때.
자식이.
뒤질라.
이놈의 자식들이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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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팔코킥!
아.
팔굽기. 어, 어 잠깐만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미사일, 미사일 좀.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잠깐만 날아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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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너 뭐야, 이 자식.
어, 나 어디가? 잠깐만, 나 어디가?
너
나 어디가?
<laughs> 어디가?
뭐야? 너 투명 누구야? 투명 누구야, 투명?
나 미사일 타고 그대로 우주 갔어, 씨발.
가자.
아!
이제 올라가야 된다.
안 돼, 안 돼, 안
올라가야 된다.
아니, 이게 말이 돼?
돼!
<laughs>
아니, 미친, 말도 안 돼.
어, 투명 누구야, 심려.
끝났나? 어이, 비둘기.
명 나예요.
나
아까비.
이 세상 어 뭐야 뭐야 에.
진정한 조류의 싸움을 할 때가.
<laughs>
뭐, 비둘기 어디 갔어?
어, 누가 날려? 안녕하세요.
올라갈 때에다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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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야, 유진태 이기게 할 거야.
너도 맞아, 이 자식아. 어.
Moving?
야, 유진태, 유진태 떨고, 유진태 떨고.
Moving?
어, 게임 진짜 개억까야.
꺼져!
미친.
유진태 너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바로 던질게. 기다려, 너.
피했죠?
가만.
빨라, 빨라, 유진태 때려봐, 유진태 때려봐.
피했죠?
저, 저놈을 이기게 할 수 없다.
아, 이제 뭐야?
피했죠?
뭐야?
어, 야, 저 냉동장치 니가 써, 무기로.
무빙 할 거죠?
뭐 뭐해 왜 봉춤 춰.
<laughs> 아니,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와!
와 지렸다.
이겼다. 이게 나다.
쳐맞아!
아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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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시라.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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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지.
아 개웃기네.
이게 바로 무빙. 이게 바로 무빙.
와, 이 공부 뭐야.
이게 바로 무빙. 켈티가
아, 쟤 죽여줘!
아.
쟤 죽여줘!
추해. 켈티가 그거 아니야.
네!
따세!
이렇게 피하면 아!
어어어.
켈티가 나 잡아줘. 켈티가 나 잡아줘.
가라!
켈티가 나 잡아줘.
꼬들더라!
켈티가.
진짜 지랄들을 하고 있네. 어 우리가 이겼다.
켈틱 살아남아!
아.
켈티가.
안 된다!
바로 생선 하나 던지기.
아.
승리.
어? 아 이런 젠장.
와.
와, 뭐야.
안 돼, 안 돼.
아니,
진태부터.
조류의
따라가,
안 되겠다.
복수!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뷰!
이야, 아, 어.
와우, 쉣! <laughs>
아!
아!
오케이 누.
어, 어, 어,
아!
어.
날라간다!
안 돼.
날라가요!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주지. 어 잠깐만 개쎄.
어, 어, 뭐야, 나 멈춰 맞았어.
어 뭐야 오케이 누.
어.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려!
죽어. <laughs>
야, 나 미친놈아!
정신 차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일로와, 칼.
죽어.
편안하다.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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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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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맞아. 어, 일로와. 내 주먹이 더 세, 베인보다. 일로와.
아, 미친.
이 새끼가 나라고 못할 줄 알아?
넌 뭐야, 이 자식아!
이 자식.
죽.
어! 어!
어어어.
안 된다. 안 된다. 버려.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올라가.
된다, 안 된다.
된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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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유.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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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좋아, 언덕에 복수가 간다.
어 메이 온다 씨발.
내려와라.
어 메이 온다.
내려와라.
미친 안 된다.
<laughs>
아! 아니 미친 생선.
아, 안
아.
언덕 나이스.
돼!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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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보이냐, 이게 얼음 타입, 얼음 타입 우리 언덕의 힘이다. 내려와라.
자, 이 함선 다음 역, 다음 역, 제주도, 제주도까지 도착하려면 남은 시간 두 시간 반. 뭐 잠깐 뭐 올라오는데?
오!
버려, 버려, 템 버려, 템 버려.
응 안돼, 응 안돼, 응 못 올라와, 응 못 올라와, 응 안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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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다 올라왔네? 어? 뭐야, <laughs> 뭐야?
우와! 우, 우, 우.
<laughs> 응 안돼.
깼다.
아 잠깐만.
어, 나이스 켈틱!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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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라?
응 살았어? 응 살았어?
멜트야, 너가 이겨.
응 살았어? 응 살았어?
멜트야, 너가 이겨.
어, 어, 꺼져, 꺼져,
올라가, 멜트야. 멜트 올라가.
응 살았어? 응 살았어? 아 바나나 씨발.
말 잘 올라와요.
꺼져, 넌.
응 살았어? 응 살았어? 응 살았어?
아, 미친놈.
응 살았어?
언놈이야, 언놈.
야, 너 멜트
누구야?
응 살았어?
좋아하던 거 아니었어?
응 살았어? 응 살았다.
어,
아 잠깐만.
누구야?
안돼 씨발.
저격수다.
어부, 어부, 어부.
나 죽을 수 없어.
응, 응, 응 괜찮아.
죽을 수 없어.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아, 언놈이 생선 던졌어.
난 우리가 싫어. <laughs>
괜찮아.
아이고, 우리 죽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내가 이겼죠?
괜찮아. 괜찮아.
아하하, 제하하하하.
아.
아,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쉽네 게임이.
백토망치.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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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이거 뭐야, 누구 손이야 이거?
아, 언덕 됐어, 언덕 됐어, 언덕 됐어.
손에 손 놔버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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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laughs>
일로와. 얼어버려. 얼어버려라. 죽어버려라. 죽어버려라.
Moving, moving, 무, 무빙,
두 명, 두 명.
야, 아, 하롱
투명 누구야? 투명 누구야?
무빙.
투명 누구야?
조용히, 조용히. 하롱, 하롱, 하롱,
투명 죽어버려라.
아,
<laughs> 투명 죽어버려라.
하롱, 하롱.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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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이고, 언덕 만들어 온다. 어, 언덕 됐어.
<laughs> 언덕 됐다.
아이고.
다음 누구냐?
오, 미친! <laughs> 잠깐만.
와, 안 돼!
다음 누구냐? 다음 누구냐? 다음 누구냐? 얼어버려라.
아, 에,
<laughs>
피제,
아!
멜트 무빙 잘 치네.
피제 궁극기 쓰러 간다.
오이씨,
피제 궁극기 쓰러 간다.
멜트 무빙 잘 치네. 어어 어.
이씨, 너, 넌 뒤져,
피지궁.
죄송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씨.
일단 잘 피해서 잘 피해. 일로와 일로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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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어, 이게 귀를 스쳤다고? 젠장할.
와봐, 이 자식. 아!
멜트 죽어버려!
<laughs>
죽어버려! 어, 어.
잠시만, 잠시만.
멜트 죽어버려!
유진, 유진태가 우승하면 안 된다.
갖다 버려! 마, 내가 왔다!
아, 도와줘, 도와줘!
덤벼라!
도와줄게.
뭘 도와줘? 뭘 도와줘?
도와줄게.
뭘, 어.
바나나 껍질.
대가리!
잠깐만, 쟤한테 어떻게.
대가리!
야, 야, 구리, 구리로 대가리를.
대가리! 구구! 대가리!
아, 개웃기네.
구구! 대가리! 컷!
어, 일어나지 마.
도와줘, 이 고릴라야.
확 그냥
뭐해, 이 고릴라년.
안 돼.
뒤질라. 일어나지 마! 죽어! 죽어!
<laughs> 아, 바나나
안
너 안 돼.
개웃기네.
돼. 하지 말아요. 아!
어?
안 된다. 유진태가 우승해버렸다.
안돼, 안돼, 안돼.
구구킥!
벨트.
대가리! <laughs>
아!
이 자식이.
아!
<laughs>
오, 안 돼, 안 돼.
누가 나 때렸어요? 누가 나 때렸어요?
올라가야 해.
잡아! 유진태 잡아!
잡아!
놔, 놔, 놔!
고양이 잡았어! 고양이, 고양이 잡았어! 고양이 잡았어!
놔라.
내가 고양이 잡았어!
놔라고. 어, 놔라.
에, 놔두면 내가 죽어요! 어!
생선?
아, 미친, 미친 구구려.
아이, 그, 새는 살아날 수 있어요?
응, 안돼. 아, 미친.
아,
야, 누구냐? 나 때린 사람 누구냐?
<laughs> 아, 미안하다.
<laughs> 저, 죽어서.
내 가슴이나 봐라.
아이, 미친놈아.
배 만져보게 일로와.
우, 우, 내 가슴, 내 지치.
일로와, 만지게. 갖고 와.
아, 내가 안 나왔어.
아, 또.
자, 그러면 오늘 그 파티애니멀 여기서 마치도록 합시다. 자.